안녕하세요. 베트남 주식한 남자 후니찌니입니다. 어느덧 시월도 첫 주차가 다 지나갔습니다. 세계 주요 증시들이 반등하면서 회복세를 보이는 듯 했는데요. 하지만 연준의 지속된 매파적 발언과 견조한 고용의 고강도의 긴축은 지속될 것으로 전망되면서 주식시장은 다시 하락세로 돌아서며 마감된 한 주였습니다. 베트남은 지난 한 주간 수요일 단 하루를 제외하고는 전부 하락과 폭락이 지속된 한 주였습니다. 다른 세계 주요 시장이 회복을 보일 때도 홀로 폭락하며 이번 주 베트남 증시에서는 호찌민 시장이 구월 마감 대비 구십육 점 이공 포인트, 팔 점 오공 퍼센트 하락한 천삼십오 점 구일 포인트로 마감되었고, 하노이 시장은 이십사 점 일육 포인트, 구 점 육오 퍼센트 하락한 이백이십육 점 공구 포인트로 마감되었습니다. 세계 주요 증시들과 비교해보면 러시아와 베트남을 제외하고는 전부 한 주간 크게는 사 퍼센트 이상, 작게는 일 퍼센트 미만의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주요 베트남의 경제 지표들이나 전망은 베트남이 앞으로도 좋을 것으로 보고 있으나 주식시장은 그렇지가 못한 상황입니다. 제 생각에는 지난 이 년간 기존 시장 참여자를 훨씬 웃도는 신규 투자자 대부분의 투자 심리 위축이 가장 큰 원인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지난주 산업별 증시를 살펴보면 스물다섯 개 분야 모두 약세를 보인 가운데 부동산 분야가 일 점 육사 퍼센트, 운송 창고 분야도 이 점 일공 퍼센트의 하락으로 그나마 다른 산업 분야 대비 하락폭이 작았습니다. 반대로 기타 재정 분야는 이십 점 오오 퍼센트, 해산물 가공 분야는 십팔 점 사공 퍼센트, 증권 분야 십육 점 구육 퍼센트, 플라스틱 제조 및 화학물질도 십오 점 칠공 퍼센트, 건축자재까지 십오 점 삼사 퍼센트의 큰 폭의 하락으로 마감되었습니다. 그 외에도 건설, 보험, 은행, 소매, 숙박, 식사 및 오락 서비스, 농림수산업, 전기설비 등도 십 퍼센트 이상의 큰 폭의 하락을 보여준 한 주였습니다. 그나마 다른 분야에 비해서 하락폭이 작았던 부동산 분야를 살펴보면 팔십일 개 종목 중 열한 개 종목이 상승, 네 개 종목이 보합, 육십육 개 종목은 하락으로 마감되었습니다. 상승한 열한 개 종목에서 살펴보면 시가총액이 큰 빈그룹과 빈홈의 주가 상승이 가장 눈에 띕니다. 그리고 부동산 분야의 하락폭이 작았던 이유 역시 바로 빈그룹과 빈홈의 강세가 뒷받침되었는데요. 빈그룹 주가에 영향을 끼칠 만한 두 가지 사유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빈그룹이 지난 이십일 년 삼 분기와 사 분기에 적자를 기록하면서 마진거래 종목에서 제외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시월 사일 발표된 마진거래 금지 종목 공시에서 기존에 있었던 빈그룹이 제외되면서 이십이 년 사 분기부터는 다시 빈그룹의 마진거래가 재개되었습니다. 마진거래가 재개되었다는 것은 빈그룹의 견고한 실적이 뒷받침되었다는 증거로 볼 수 있는데요. 이 빈그룹이 다시 흑자 전환을 하면서 기업 가치에 비해서 꾸준하게 하락했던 현재 주가는 지난 오 년 전과 같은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기업 가치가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고 있는 가운데 저렴해진 주가로 인해 많은 투자자들이 서서히 재매수에 들어간 것으로 보입니다. 계속해서 시장별로 지수에 영향을 끼친 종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호찌민 시장에서는 빈그룹, 빈홈, 엑심뱅크, 비엣젯 항공, 사이공 맥주 사베코 등의 종목이 강세를 보이며 브이엔지수에 상승 영향을 끼쳤으며, 반대로는 비엣콤뱅크, 마산그룹, 비아이디비은행, 호아팟그룹, 테콤뱅크 등의 종목이 약세를 보이며 브이엔지수에 하락 영향을 끼쳤습니다. 하노이 시장에서는 중부전력투자개발, 홍문상업, 비나코민 비엣박 광산산업, 남무수력발전, 사포코 등의 종목이 강세를 보이며 에이치엔엑스 지수에 상승 영향을 끼쳤고, 반대로 타이홀딩스, 이디코 총공사, 사이공 하노이 증권, 티케이브이 전력총공사, 페트로베트남 보험, 피브이아이 등의 종목이 에이치엔엑스 지수에 하락 영향을 끼쳤습니다. 마지막으로 외국인 동향입니다. 호찌민과 하노이 시장의 외국인은 서로 다른 행보를 보였는데요. 호찌민 시장은 지난주 외국인 순매수 두 번, 순매도 세 번을 기록하였습니다. 순매도량은 오천삼백만 주, 거래대금으로는 구백팔십육십억 동의 순매도를 기록하였고, 하노이 시장에서는 지난주 외국인 순매수 네 번, 수요일 한 차례 소폭의 순매도가 기록되면서 순매수량 일 점 사백만 주, 거래대금으로는 삼십육 점 이십억 동의 순매수로 집계되었습니다. 그래도 외국인 거래 비중이 큰 호찌민 시장의 영향으로 전체로 보면 오천이백만 주, 구백사십구 점 팔십억 동의 외국인 순매도가 기록되었는데요. 호찌민 시장의 외국인은 다이아몬드 이티에프, 빈그룹, 비엣젯 항공, 하도그룹, 남롱그룹 등의 종목을 많이 매수하였고, 반대로는 호아팟그룹, 사콤뱅크, 더싼그룹, 베트남 전기설비, 에스에스아이 증권 등의 종목을 많이 매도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노이 시장의 외국인은 페트로베트남 기술서비스, 이디코 총공사, 리코지 십사, 페트로베트남 보험 피브이아이, 사이공 하노이 증권 등의 종목을 많이 매수하였고, 반대로 방향석탄 비나코민, 탕롱투자그룹, 씨이오그룹, 찌비엣 자산관리그룹, 비샘 황마이 시멘트 등의 종목을 많이 매도하였습니다. 다음 주에도 좋은 소식을 찾아보기는 어려운 가운데 지금은 각 기업들이 삼 분기 실적 발표를 준비하고 있는 기간입니다. 주가는 이미 전반적으로 많이 하락하여 저렴해졌고 세계적인 인플레이션과 금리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고 좋은 실적을 발표하는 기업을 찾아 공부하여 현재와 같은 하락장에 분할 매수하며 모아가는 전략으로 대응하면 차후에 좋은 결과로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이천이십이 년 시월 첫째 주 주간 증시 마치면서 긴 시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